이제 잠수 안 탈게. 큐나 상점. 아, 내가 지금 큐나가 사천 큐나가 있거든? 야, 뭐야, 이거 뇌룡왕의 정수 진짜 오십 개 모아야 되면은 구백구십 개를 오십 개 써야 된다는 말이잖아? 그러면 계산기 두드려보자. 얼마나 써야 되는 거야? 구백구십 곱하기 오십 해야 되나? 사만 구천오백 개 필요해. 그럼 이거 나누기 사천삼백이십은 십일만 원이 필요한 건가? 아닌데? 이 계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게 아닌가? 사만 구천이 어떻게 계산하는지 모르겠다, 야. 응, 나중에 해야지. 일단은 하나만 사서 해볼까? 헉? 맞아, 십만 원에 사천 큐나인데 왜 저렇게 십일 점 소수점으로 나오지? 백십사만 원이라고요? 와, 미친. 백십사만 원에서 줘서 날개 한다는 거야? 나는 일단 하나를 샀어요. 저는 여러 개 안 삽니다. 하나씩 사서 가요. 왜냐면 뽑기는 항상 이틀 안에 다 나왔기 때문에. 봐요. 원트에 나오잖아요. 이래서 제가 두 개 사지 않아요. 하나만 사요. 저는 뽑기 할 때. 어때? 나는 그래서 두 개씩 안 사. 하나만 사. 항상 원트니까. <coughs> 하하, 기분 좋아요. 정권, 정권, 정권이 없으니깐요. 와우, 기분 좋아요. 아, 나 뇌룡왕 정권 뽑았다. 오, 야씨, 예쁘잖아. 간지나는구만. 오, 좋아. 아씨, 잠깐만, 이거 보풍도 뽑고 싶은데. 아주 예쁜데? 하나만 더 사볼까?
야, 난 없었다고, 바보야. 하나만 더 사보자. 수룡이 더 예쁘다고? 수룡 여기 있어. 수룡. 법봉이 예쁜데. 이거는 실패겠지, 당연히. 어? 뭐야? 또 나왔잖아. 뭐야, 이거 백 퍼센트인가? 뭐라? 야, 야, 또 나왔어. 이거 백 퍼센트인가 봐, 얘들아. 뭐야? 몰라, 하나 더 샀는데 또 나오네. 뭐, 몰라? 희한하네. 이거 무조건 주는 거야? 이게 무조건 주는 건가 본데? 아닌가? 그럼 이벤트 그거 좀 다시 보자. 아이온클래식. 백 퍼센트야 진짜로? 근데? 진짜 백 퍼센트야? 그런가 봐. 안 나올 수도 있... 아, 백 퍼센트 아니라고요? 삼 트 만에 나왔다고? 아, 그래? 난 진짜 백 퍼센트인 줄 알았어, 지금 순간. 그래? 뭐야, 나는 두 개, 하나, 두 개, 하나 더 사서 해봤는데 또 나와가지고. 그건 줄 알았잖아. 백 퍼센트인 줄 알았어. 또 나오길래. 뭐야. 잠시만. 확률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, 그래요? 백 퍼센트인 줄 알았어요, 저는. 아무튼. 한번 껴보자. 방패를 한번 껴보자. 아, 방패는 진짜 안 예쁘네. 하위. 이거 큐나도 내가 충전한 거 아니야. 고갈 나와서 팔았던 큐나야. 방패는 진짜 안 예쁘다. 그쵸? 방패는 별로죠? 방패는 진짜 좀 별로네. 날개 뽑아주라고요? 그건 좀 그래요. 왜냐면 날개까지 제가 날개 운은 또 날개까지 운은 별로 없어요. 이게 뇌룡왕의 법봉 받아야지. 어, 뭐야? 아씨. <laughs>